자, 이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똑똑한 사람이라고 해서 일을 잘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말은 사실상 어떤 똑똑한 사람은 일을 잘한다라고 표현을 하셔도 좋습니다. 그렇죠? 그렇게 생각을 해본다면은 똑똑한 사람이랑 일 잘하는 사람의 교집합이 있다는 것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. 두 번째, 책임감이 강한 사람은 일은 잘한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책임감이 강한 사람은 일을 잘한다. 일을 잘하는 것에 안에 책임감이 강한 것이 포함이 들어가야 되겠죠. 부분집합의 형태로. 근데 그림 당연히 두 가지 형태로 그림을 그려볼 수가 있겠죠. 똑똑한 사람이랑 안에 있는 책임감이 강한 사람이랑 교집합이 없을 수도 있고 있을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. 이 두 가지를 모두 만족하는 것을 정답을 찾아내시면은 정답을 구해줄 수 있습니다. 실제로 일 번, 이 번, 사 번, 오 번은요. 두 개를 모두 다 만족시키지는 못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정답이 삼 번이 될 수밖에 없겠죠. 그냥 사실 문장만 읽어보더라도요. 똑똑한 사람이 다 일을 잘하는 건 아니에요. 근데 책임감이 강한 사람은 다 일을 잘하니까 당연히 일을 잘하는 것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책임감이 강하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.